반갑습니다. 최근 털보토토 적중 내역입니다. 가족분들의 믿음을 주신 털보의 확실한 수익 보답입니다. 이러한 픽은 가족방에서만 드리고 있으며 털보 VIP 가족방과 최종 조합 픽 문의는 하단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수익 보신 가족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9월 21일 4시에 시작하는 아스날 대 에인트호번 경기 분석 준비했습니다. 아스날은 구딘스파크 원정을 잘 치렀지만 아인트호벤과 토트넘이라는 일정은 상당히 부담스러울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아인트호벤은 지난 시즌 유로파에서 덜미를 잡힌 적이 있어 상당히 까다로운 상대로 봐야 할 것입니다. 지난 경기에서 사카, 외드고르를 포함해 주전 수비진들이 대부분 풀타임을 소화했는데 로테이션을 돌리기에는 지난 시즌 로테이션을 돌렸다가 아인트호벤에게 덜미를 잡힌 기억이 생각날 것으로 보입니다. 에인트호번은 꾸준히 득점력을 발휘하고 있는 중입니다. 랑의 적응이 상당히 빠른 편이고 데용의 피지컬적인 부분도 아인트호벤이 이용할 수 있는 무기입니다. 아스날의 공중볼과 세트피스 약점은 팀의 고질병이기도 한 상황입니다. 물론 레인저스전에서 상대가 가하는 빠른 역습에 고전하는 등 수비적으로는 아스날을 버거워할 수 있기는 하지만 아인트호벤이 공격적으로 수가 없는 것은 아닌 상황으로 봐야 할 것입니다. 종합적으로 보자면 사실 아스날의 승리를 아주 장담하기는 어려울 듯 합니다. 지난 시즌에 이미 유로파에서 덜미를 잡힌 적이 있었고 상대 공격수의 피지컬적인 부분과 팀 전반적인 체력과 일정 부분도 부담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승무패보다는 오버를 픽하는 것이 오히려 확률이 높아 보이는 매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털보의 추천으로는 아스날의 승과 오버를 추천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분석은 여기까지이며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의 분석은 저 털보의 초안 분석이며 최종 조합 픽은 털보 가족방에서만 공유되고 있습니다. 선착순 100% 무료 입장 문의는 하단 고정 댓글로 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양한 스포츠 종목과 확실한 분석을 토대로 한 수익 전문 픽스터 털보토토입니다. 어려운 스포츠 이젠 털보와 함께라면 어렵지 않습니다. 수익 때문에 고민이신가요? 더 이상 좌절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최근 털보토토 프로토 적중 내역입니다. 털보토토 VIP 가족방입니다. 100% 금전적 요구 없으며 무료 입장입니다. 털보와 함께 하신다면 수익 하나만큼은 다른 누구보다 자신 있습니다. 수익이 정말 간절하신 분들, 저 털보가 도와드리겠습니다. 하단 고정 링크로 문의 주시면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금액 만들어 드리겠습니다.